백이십일 년 햇살이 내리쬐는 어느 봄 로마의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마르쿠스아우렐리우스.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소년은 할아버지의 품에서 자랐습니다. 열두 살의 마르쿠스는 부드러운 침대를 거부하고 딱딱한 바닥에서 잠들었습니다. 편안함에 익숙해지면 마음이 약해진다면서요. 그는 어린 나이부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열여섯 살 소년의 인생은 갑자기 뒤바뀝니다. 황제가 그를 유력한 후계자로 점찍었기 때문이죠. 평범한 삶은 끝났고 그의 하루하루는 로마의 미래를 위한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백육십일 년 그는 황제가 됩니다. 그러나 곧 전쟁과 역병이 제국을 덮치죠. 마르쿠스는 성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 나가 병사들과 똑같은 밥을 먹고 똑같은 천막에서 잠들었습니다. 밤이 되면 등불 하나 켜고 작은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매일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실수를 했는가? 내일은 어떻게 해야 오늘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 오늘도 무례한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들은 몰라서 그러는 것이다. 이 사람이 나를 화나게 한 게 아니다. 내가 화내기로 선택한 것이다. 황제 마르쿠스는 화를 내는 대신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말합니다. 너는 곧 죽을 것이다. 그런데 아직도 제대로 살지 않았단 말인가. 죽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오늘을 새롭게 살기 위함이라 생각한 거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백팔십 년 꽃이 피는 봄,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 천막에서 적은 그의 일기가 명상록입니다. 끝없이 자신을 돌아봤던 마르쿠스. 마르쿠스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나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마음 하나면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